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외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떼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말은 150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새날 하나님 주셔서 살아갈 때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기도한 것보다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역대하 읽기 시작했는데 역대하 1장 말씀 제가 제목을 7절에서 삼았습니다. 7절 마지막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기도에 대한 말씀이에요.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말씀 제목 삼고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역대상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 전에 다 마쳤고 역대하 말씀을 또 읽어가기 시작할 텐데 역대하 말씀은 1장에서부터 36장까지 기록되어져 있는데 1장에서부터 10장까지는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죠. 통일왕국 시대 때 누렸던 영화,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 솔로몬의 정치, 치세 결과들을 쭉 보여주고 있고 또 건축하는 이야기들 등등을 보여주고 있고 11장서부터 36장까지는 유다의 쇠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왜 망했느냐? 불순종하면 망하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면서 살면 복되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면, 신명기 28장에 나와 있죠. 청종하면 하나님께서 나가든지 들어가든지 내 양의 또 솟대에 복을 다 주시지만, 내 모든 것에 복을 주시지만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꾸어줄지언정 꾸이지 않게 하시는 복을 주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듣고 따르지 아니하면 쇠망해요. 유다가 멸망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내려가죠. 그래서 이 역대하 같은 에스라가 지은 거고, 사실은 뭐 이게 성경 장절도 그렇고요, 나중에 후대에 구분된 거지 다 하나의 책이었단 말이죠. 언제서부터 언제까지 솔로몬이 통치하던 때가 BC 한 970년경부터 유다의 멸망이 언제죠? BC 586년, 북이스라엘이 BC 721년. 그러니까 이 연대들이 있는데 유다가 바벨론의 BC 586년에 멸망하고 제1차 포로 한 BC 한 538년에서 535년경까지의 그 긴 역사를 역대하에 담고 있습니다. 물론 역대하 에스라가 쓴 건 그 더 이후에 기술한 걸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BC 한 450년에서 400년경에 기록된 걸로 있는데 예, 우리가 이 역대하를 읽으면서 깨달아야 될 것은 왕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요, 한 개인도 그렇고 민족도 그렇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 복되게 하시지만 하나님을 떠난 삶은 비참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은 예전에 제가 기억나는 게 부흥회 하시면서 그런 얘기 하셨던 기억이 나요. 뭐가 제일 비참한 거냐? 예수 믿다가 예수님 떠나면 비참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도요, 순종하다가 순종 안 하는 게 아니라 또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가 선포하는 것처럼 너희가 배부르게 되고 가진 게 많아지고 그럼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하노라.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이 그거라는 거죠. 자, 그럼 그걸 마음에 염두에 두고 이제 역대하 말씀을 읽어갈 건데, 오늘은 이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주 내용입니다. 1절을 한번 주목해 볼까요? 1절 한번 보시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1장 1절서부터 아주 신나는 것 같죠? 말씀 아주 시작이 좋아요. 시작이 좋은데 1절에 보니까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해 가고요. 나는 어린아이라 취립할지도 모릅니다. 열왕기에 보면 그렇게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견고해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이게 이 함께 하사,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사, 이게 가장 좋은 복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누군가가 내 곁에서 힘있게 나와 함께하고 있다. 이 든든하지 않아요? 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사는 거. 이게 얼마나 큰 힘인데요. 사람도 누가 나의 뒤를 봐준다. 요즘엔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요즘에는 그러면 뭐 부정부패다 뭐 난리가 나는데, 누군가가 내 뒤에 든든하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사람의 삶의 모습이 달라요. 요즘에는 다들 방에 들어가서 이 뭐 컴퓨터 게임들 다 하느라고 뭐 스타크래프트니 뭐 애들이 다 이렇게 게임들 하잖아요. 예전에 저 어릴 때만 해도 뭐 밖에 나가서 구슬치기도 하고 딱지치기도 하고 팽이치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저는 오남매, 집안이 오남매인데 제가 아들로는 막내, 여동생이 하나 더 있기는 하지만 아들로는 막내 아들인데 형들이 있어요. 근데 큰형은 워낙 또 나이 차이가 좀 나니까 큰형님하고는 뭐 이렇게 막 놀고 그러진 않았는데, 작은 형하고는 그 팽이 같은 거를 만들어주는 걸 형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예전에는 그 박달나무로 학교 앞에서 문방구에서 나무 팔고 그 다음에 나무에 팽이 그 심 박는 못을 팔고 그랬단 말이에요. 형이 다 만들어줘요. 팽이치기라는 게 있습니다. 뭐 찍기 이렇게 던져서 팽이 막 돌리고 줄 감아서 던지잖아요. 돌리고 그러는데 박달나무는 잘 안 깨지는데 웬만한 나무는 또 이렇게 그 못으로 찍기 하고 그러면은 쫙쫙 깨져요.
그 팽이를 만들어줬는데 나가가지고 동네 친구들하고 팽이 싸움하다가 깨트려가지고 오면 형이 또 나와가지고 형이 또 그 팽이를 깨트려주고 <laughs> 그러면 든든하잖아요. 응? 뒤에 같이 놀 때에도. 예. 그 다음에 뭐 요즘 애들은 그렇게 안 노는데 이 다마, 일본 말로는 다마고 구슬이라는 게 이제 구슬치기. 그러면 남양분유통에다 이만큼, 예, 친구들이랑 구슬치기 해가지고 뭐 홀짝도 하고 또 뭐 이삭팍이라는 그 이렇게 구멍에다 잘 넣고, 이게 오늘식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남자들 골프 치면은 구멍에 넣는 거와 똑같은 건데, 이삭팍이라는 뭐 이렇게 구슬치기 해가지고 또 구슬 따오고 막 그러는데 이렇게 모아놨는데 또 뭐 딸 때도 있고 잃어버릴 때도 있잖아요. 구슬치기 남자아이들이니까. 그러면은 형님이 또 가가지고 또 다 따가지고 와요. 네, 그럼 남양분유통에 이만큼 구슬이 있으면 이게 재산이거든, 어렸을 때는. 네, 그러면은 밥 안 먹어도 배부르잖아요. 뒤에서 누가 봐주는 게 있으면 그게 힘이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세요. 시작할 때 보면 솔로몬에겐 누가 있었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하사. 이게 복 중에 복이에요. 그런데 복을 누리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이 복을 솔로몬과 함께하겠다라고 하는 복을 솔로몬이 갑자기 예뻐서 함께하신 게 아니고, 사무엘하 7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세요. 앞에 한번 찾아보죠. 다윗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게 있는데 사무엘하 7장, 사무엘하 7장이 다 다윗에게 약속한 내가 무엇이 간데 이런 말씀이 있는데, 그 전에 사무엘하 7장 어디 볼까요? 12절 13절 한번 보세요. 12절 13절 473쪽에 있네요. 구약성경. 거기에 보면 사무엘하 7장 12절 13절 말씀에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내 수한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이요, 다윗에게 약속하시면서 이미 약속하신 거예요. 솔로몬과 내가 함께 할 거고 그를 통해서 내 집 성전을 건축하게 할 것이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하나님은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도 기도할 때에도, 물론 제가 뒤에 말씀 정리할 때 하겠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는 기도가 빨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붙들고 기도한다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말씀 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흔들리지 아니하는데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지, 기도가 단순히 오늘 아까 우리 성우가 드라마 성경으로 읽어 성우가 그러죠. 하나님, 너를 위해서 장수 오래 사는 거 구하지 아니하고 너를 위해서 부귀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했으니, 내 백성들을 위해서 구했으니 내가 이 모든 거 너에게 다 줄 거야. 이게 기도 잘해도요 얻는 게 있단 말이에요. 바로 이거예요. 오늘 우리 솔로몬의 기도의 장면을 보면서 깨달을 것, 그 당시에는 성전이 없었으니까 기브온 산당, 하나님의 모세 때 만들었던 이동식 뭐예요? 이동식 성막을 두었던 기브온 산당에 올라가서 1,000번제를 드리는데 1,000번제 정성과 정말 하나님을 향한 헌신을, 솔로몬의 헌신을 볼 수 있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정성과 헌신을 보시고 오늘 제가 제목 삼은 것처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구하라고 하셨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물론 하나님 다 아시지만 솔로몬이 1,000번째 희생을 드리면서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께서 감동하셨다라는 거죠. 그 정성과 그 헌신에 너는 내게 구해라. 그러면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 내가 내게 구해라. 내가 하나님 주시려고 마음 다 잡수신 거예요. 근데 구하는 거 잘 구해야 되는데 솔로몬의 기도의 장면을 한번 보세요. 이 8절부터 나오는 기도의 장면을 보면 먼저 솔로몬은 은혜를 기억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은혜 베푸신 거예요. 다윗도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제가 그냥 제 핸드폰에 카톡에도 내게 은혜를 베푸사, 핸드폰 구입하면서부터 제가 그 프롤로그를 해놨는데 은혜, 은혜. 다윗이 늘 기도했던 게 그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사. 시편 4편부터 시작한 내게 은혜를 베푸사. 은혜가 필요한데 솔로몬이 그 은혜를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 아버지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기도하냐 하면 그 다음에 9절에 한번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약속하신 거 지켜주세요. 진정한 통치자는, 이 나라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이 땅의 왕으로 삼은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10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셔서 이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능히 옳고 그름을 알게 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뭐 지금이야 검찰총장도 있고 검사들도 있고 변호사도 있지만 이 당시에는 왕 제사장들이 재판하는 일들을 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에게 지혜를 주시지 않으면 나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거죠. 쏙 드는 거예요. 11절에서 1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야, 왕이 돼가지고 네 마음속에 부나 재물, 영광, 원수를 멸하는 거, 왕은 또 전쟁도 해야 되니까 원수를 멸하는 거 이런 거 구하지 아니하고 오래 사는 거 이런 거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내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를, 지식을 구했으니, 이렇게 나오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 아시는 거예요. 뭘 원하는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것을 구했다는 거예요. 뭐가 생각납니까? 예수님 말씀하셨던 거 마태복음에 나오는 말씀 뭐가 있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기도 잘해야 돼요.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돼야 돼요. 물론 개인적인 기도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 아세요. 아시는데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구하는지까지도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고 구하지 아니한 것도 너에게 있어야 할 것도 하나님 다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지혜와 지식을 구했으니 지혜, 요즘에는 워낙 좋은 주석들이 많이 나오니까 뭐 옥스포드 주석도 있고 뭐 단군 주석들도 뭐 전문적인 신학자들이 낸 주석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유명한 주석들 가운데 뭐 바클레이 주석이라고 하는 게 있었고 호크마 주석이라고 하는 게 있었거든요. 호크마, 헬라어로 호크마라고 하는 게 이게 지식, 지혜거든요. 호크마. 이 호크마 주석 아마 들어보신 평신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시던 주석 가운데 하나예요. 너무 쉽게 잘 해놨으니까. 호크마가 지혜예요, 지혜. 근데 이 지혜라고 하는, 여기에 나오는 이 지혜라고 하는 단어 속에 담겨져 있는 뜻이 뭐냐 하면 전문적인 기술의 지혜도 호크마이고요. 또 옳고 그른 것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도 호크마고요. 사전적인 의미가 호크마. 그러니까 전문적인 지혜도 호크마. 그 다음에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 그 단어도 호크마. 또 하나는 종교적인 현명함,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분별력이라고 이야기하죠. 영적 분별력도 호크마예요. 하나님 앞에 이걸 구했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거 아니에요? 예. 전문적 지식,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한 지식. 어제도 제가 청년부도 심방, 제가 요즘에 청년부 울타리들을 심방하고 있는데 예배 다 마치고 청년부 울타리 심방을 하는데 우리 청년들도 나름대로 다 고민들이 있거든요. 뭐 사실 세대 차이는 나요. 아이들이 쓰는 용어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요즘 애들 하도 그 용어들이, 젊은 아이들이 쓰는 용어들이 달라서. 그런데 그래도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도 다 있어요. 하고 싶은 일들도 있어요. 네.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제가 기도해주고 그랬는데 있어요. 그게 지혜 호크마예요. 네. 네.
전문적인 일들을 하기 위해서 어떤 친구는 뭐 임시적으로 목사님 제가 이렇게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 제가 진짜로 하고 싶은 일은 이런 것들이에요. 얘기하는데 참 귀하더라고요. 다들 생각들이 다 있어요. 예. 뭐가 필요해요? 호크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또 그런 지혜만 필요한가요? 아니요. 세상을 살아가려면 시대를 읽어야 되고요. 시대를 읽었다고 다 되나요? 아닙니다. 요즘에는 영적 분별력이 또 필요합니다. 아주 요즘 깜짝 놀라겠는 게, 어제 영어 예배부 또 목자들도 제가 심방을 했는데 영어 예배부 목자님들 만나니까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정도까지 심한지 모르겠어요. 아마 모르실 거예요. 우리 저기 새벽 예배 나오 연세들 다 드셔서. 요즘 학교에서요, 동성애에 대한 거 공중파 방송에도요 동성애들 나오는데 애들이 자식들이 다 있으니까 초중고 다니는 자녀들이요 다 그것도 좋은 줄 아는데, 왜냐하면 동성애 연애하는 게 공중파에도 드라마로 막 나오는데 너무 예쁘고 잘생긴 애들 동성끼리 막 이렇게 나오는 거 나오니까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그렇게 가르치니까 저는 캐나다에서는 그거 봤는데 다 학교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뭐 별짓 학교 선생님들도 동성애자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그 정도까지인지는 몰랐는데 어제 영어 예배부에 우리 목자들 만나면서 그런 얘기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목사님 이제 교회에서도 정확하게 좀 알려줘야 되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우리 목자들이 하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지금 그렇게 학교에서 그 정도까지 갔는지를 대학에서 대자보 정도 붙는 정도는 알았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교단에서도 무슨 동성애자 축복했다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재판을 세우고 이런 얘기 정도는 들었는데 정말 그렇게 가깝게 아이들에게 교육이 그렇게 될 정도로 막 나갔는지는 몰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영적 분별력이 없으면요 안 됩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하고 의논해서 또 5월 8일부터 52일간의 기도 챌린지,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기도 터치의 시간을 가지려고 매일 신청하시는 분에 한해서, 요즘 카톡 공회니까 신청하시는 분에게 한해서만 기도문, 부모들의 기도 챌린지, 자녀를 위한 기도문을 보내드리고 자녀들과 함께 기도하는 52일간의 여정을 시작하려고 또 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 분별력이 세워지지 않으면 쉽지 않은 세상이에요. 우리가 살았던 시대보다 훨씬 더 험한 시대를 살아가요. 정보는 엄청 많습니다. 아이들이 모르는 게 없습니다. 요즘에 뭐 스마트폰 가지고 다니면서 구글이라고 하는 친구도 있고 네이버라고 하는 친구도 있으니까 얼마든지 물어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지식은 홍수예요. 그런데 쉽지 않은 세상이에요. 호크마, 영적 분별력, 종교적 현명함이 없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야 돼요. 네. 세상이 정말 험해요. 까딱 잘못하면, 지금도 그렇잖아요. 기독교 우리 아이들의 신앙인들이요 3%랍니다. 미종족 전도 대상자 퍼센테이지하고 똑같아요. 예, 옛날에 뭐 20% 25% 기독교인들까지 봤는데 요즘에 학교 다니는 아이들 중에 예수 믿는 친구들 3%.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몇 명이나 될까요? 그러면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신앙을 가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더 안 될지도 몰라요. 쉽지 않은 시대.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기도 하나 잘해도 하나님이 호크마 주시잖아요. 호크마. 예. 우리 자녀들이 호크마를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14절부터 나오는 거는요, 하나님이 그 외 덤으로 주시는 거예요. 군사력, 14절에 보니까 군사력이죠. 병거. 경제력도요. 15절에 보니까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야, 이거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할 정도면 얼마나 흔하길래 돌처럼 흔하게 보나요? 금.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장로님들 은퇴인데 늘 우리 교회에서는 이렇게 십자가 빠찌를 선물로 드려서 빠찌 하나 이렇게 만드는데도 이 금값도 엄청 올랐대요. 그런데 돌같이 하네. 얼마나 흔하면, 얼마나 흔하면. 그러니까 경제적인 복도 받고, 또 16절 17절 되팔기도 하였더라. 이게 뭐죠? 무역한다는 게 무역. 사고 주고 받고 하는. 지금 솔로몬 시대에 하나님께서 기도했을 때 주신 것과 지혜를 구해서 지혜를 주신 것과 덤으로 주신 것까지 다 성경은 오늘 그리고 있어요. 뭐 때문에? 기도 하나 잘한 것 때문에. 기도도요, 내용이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의 내용도 중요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또 오늘 말씀 다 나눴는데 기도할 텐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